어, 이거 순천인데? 잠깐만, 여기 노량진이랑 완전 똑같네? 자, 오늘은 조금 빠르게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과연 영스파 노량진 센터와 순천 센터가 얼만큼 다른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자, 보이시나요? 센터에 들어가자마자 공부를 아주 열심히 하고 계셨어요. 화면의 왼쪽이 노량진이고 오른쪽이 순천입니다. 제가 얼마 전 노량진을 촬영하고 왔기 때문에 분위기를 잘 아는데 분위기는 거의 똑같았습니다. 사실 여기는 복도나 휴게실이었고 더 미친듯이 공부하는 곳을 보여드릴게요. 공팔이삼 클래스 내부입니다. 혹시 공팔이삼 클래스를 잘 모르시는 분을 위하여 짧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공팔 시부터 이십삼 시까지 교시제로 운영되는 관리학습의 대명사입니다. 쉽고 짧게 정리를 하자면 하루 온종일을 공부에 쏟아붓는 것이죠. 공부에 방해가 되는 스마트폰 차단은 당연하고 그 어마무시한 규칙도 노량진과 동일합니다. 그리고 학습 코칭하면 순천센터가 빠질 수 없다고 하는데 실제 상담 장면을 카메라에 담아봤습니다.
스터디를 준비해 올 수 있는 시간이 확보가 된 건지, 스터디만 돌리고 있는 건지, 와서 문제만 푸는 건지 이게 궁금하거든요. 이 계획을 다섯 과목 안에서 조금 더 넣을 수 있냐, 이게 관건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공부 다 끝날 거고 그 주에 한번 우리가 모의고사를 한번 봐보고 한 개만이라도 다음 회독 때 더 외우게 된다면 승산이 있는 일이거든요. 끝내버립시다, 진짜로. 네.
아, 제가 수험생이었으면 녹아버렸을 것 같아요. 어쩜 이렇게 나를 잘 알지? 뭐 이런 느낌이었어요. 그런데 말입니다. 노량진과 다른 점을 제가 발견했습니다. 바로 스터디인데요. 노량진의 스터디가 논란이 되는 것은 공부를 빙자하여 다른 목적을 갖는 모임이 돼버리고 점점 친해져서 놀고 먹기 때문인데, 순천센터에서는 센터장님께서 직접 신청을 받고 스터디 구성까지 그리고 관리까지 하신다고 하는데 하루 종일 스터디 관리를 하시는 모습이 정말 대단했습니다. 진짜 꼼꼼하시더라고요. 단순 채점뿐 아니라 방향까지 잡아주시던데 이거 믿고 더블로 가도 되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아래 링크를 통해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공무원 필기시험 중 많은 수험생들의 발목을 잡았던 영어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역시 노량진과 동일한 공무원, 경찰, 소방 영어과외 프라이빗 클래스가 진행 중인데요. 소수 정예 영어과외 수업으로 진행하고 있는데 혹시 순천에 공무원 영어과외 하는 곳이 있나요? 검색해보니 여기 말고는 없는 것 같아요. 실제 순천센터 프라이빗 클래스를 수강 중인 수험생의 생생한 인터뷰 들어보시죠.
제가 영어를 못해서 전문적으로 공무원 영어 과외를 받을 수 있는 곳이 있다고 해서 왔어요.
확실히 다르죠.
저는 인강보다 과외가 더 잘 맞는 것 같아요.
실제로 성과도 훌륭하다고 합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는 영스파의 운영 방침이 어느 지역이든 모든 센터의 강의력이나 관리 정도가 노량진으로 상향 평준화되어 있기 때문인데요. 어쩐지 분위기 자체가 노량진과 똑같은 그런 느낌이 강했습니다. 여기 순천센터는 순천대 근처에 외지로 가는 교통편이 많아서 여수나 광양에 계신 수험생분들이 많이 찾아오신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도시락이 보입니다. 어머님들께서 직접 싸주신 도시락이라고 하는데요. 제일 맛있고 건강한 도시락 드시고 꼭 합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노량진, 아, 아니 순천센터를 둘러봤습니다. 노량진과 정말 비슷해서 말이 헛나왔네요. 순천센터에서 공부하고 있는 수험생 여러분들을 직접 보면서 아, 공부는 이렇게 하는 거구나 라고 생각이 들었답니다. 자, 끝까지 힘내시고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파이팅!